안녕하세요, 하니빈이에요. 오늘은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컵으로 갈 거예요.
좋아하는 컵이 뭐예요? 오십 씨씨 아닌데.
아닌데 백오십 씨씨.
어, 백오십.
제가 거기에선 지름길 알아요.
데이지.
저는 이 차 말고 엄마랑 똑같은 차 하겠습니다.
마리오 카트 차.
아니야. 나는 그냥 벤츠 할래요. 전 진짜 벤츠 바퀴랑 벤츠. 이 차가 진짜 빠르거든요. 자, 여기가 달컵입니다. 아, 문컵이었구나.
문컵. <laughs>
고! 크리스마스 맞죠? 베를린 샛길.
길.
그 다음에는 뭐였더라? 크리스마스 어쩌고저쩌고였는데 아무튼 이따가 가보자. 뜨, 음,
누구야?
지금이에요.
아우.
저 부스터 엄청 많이 나왔어.
어, 뭐야? 어, 방향이 잘 이상하게 돼, 지금.
아, 나 맞았어, 내 거에. 아! 아!
아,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지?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 화면을 주목해주세요. 자, 여기에요.
아,
따따지 스타프 알마네 나이고자 띠나나나 띠바르타 띠레리따레 또로에 또리고 아리키따리 도쿠나와 토토그토그 사이에 소마 페어니스타.
아, 뭐야. 왜 이럴 수가. 아, 왜 이상한 노래 부르고 그래요?
어, 어떤
우와우.
저보다 구독자가 한 천 배 더 많은 유튜브가, 유튜버가 있는데 그 유튜버가 마리오 카트를 한단 말이에요.
아우. 꼬리 달았어.
뜨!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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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다, 아, 어머님 안녕히 가십시오.
아, 어떡해. 왜 두 번이나 나한테 공격을 해.
저 엄마 바로 앞이에요.
아우.
안녕히 가십시오. 저는 안 쌌습니다.
봐.
저 안 쌌어요. 저 맞춰드릴게요. 엄마가 맞아.
저 봐.
다시
예. 어, 뭐야. 아, 너무 부딪히네.
누가
두 개 공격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돼, 쿠파한테 지면 안 되는데. 쿠파랑 속도가 똑같나? 왜 이렇게 속도가.
아우, 세상에 칠 등이야.
어떡해. 잘 됐다.
음.
<laughs> 그게 왜 킬링 놀이도 아닌데 이상한 노래도 아닌데 이상한 노래인가?
출발.
맞나? 절 따라오십시오. 됐다.
나 이거 잘 못하는 건데.
오씨.
하니비니를 쫓아가자.
자, 어머님 저 기다려요. 저 어머님 위해서 안녕. 으, 전 이제 한 손 운전도 할 수 있어요.
대단한데. 어, 내가 너무 밀리고 있어. 여기가 내가 좀 약한 데인데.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요. 어, 어, 어.
어.
안 돼, 나 아이템 못 먹었어.
어. 공격을 어마무시하게 하는구만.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아, 세상에. 아이템이 눈앞에 두고 못 먹었어. 아우, 이번 판도 이상해졌어. 이번에도 그냥 그래요, 진짜.
아, 뚜루따꾸 아빠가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 때문에 내가,
아유.
내가 맞아버렸잖아. 역시 아빠의 저주는 맞았어. 응, 나 맞겠다. 안녕, 피치야. 넌 잘 맞으렴. 피치 때문에 제가 뒤로 갔어요. 피치가 저 때릴 것 같아요. 이제 일 등으로 가자! 아싸, 일 등. 저 엄마가 쏜 거 보고 제가 사 등으로, 사 등으로 갔어요. <laughs>
아, 얘, 얘 진짜 웃기네.
오!
다 잡아버리겠다, 이거. 아, 일로 와. 너희들.
엄마의 파워, 맘파워.
아, 아무도 공격 못했어. 아,
맘파워. 최고의 맘파워.
아, 뭐야.
일 등!
아, 나 팔 등이다, 야.
저 집중하느라, 저 집중하느라 너무 말을 못 해버렸어요. 지금 말 실컷 말해.
아, 앞에 칠 등, 지금 팔 등. 아, 나 여기는 진짜 못하겠다.
아, 아, 진짜 어려워요?
음.
엄마는 과연 칠 등을 벗어나고 사 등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
저거는, 저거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디로 갈지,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응.
그냥 친구들 따라가요. 그러면 친구들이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해요?
메리 막.
뚜, 뚜. 저는 너무 많이 해서 이 게임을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요. 저 전부 저 머릿속으로 이미지로 저장했어요.
야, 대단한데.
전 이 게임 이백 시간은 안 했지만 그래도 엄청 많이 한 사람이에요.
이 공격쟁이들, 와.
백육십칠 시간.
아, 절로 가네. 그냥 거슬러 가는구나.
안녕히 가십시오. 예씨. 엄마 일로 와.
오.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맞춰주겠다. 맞춰줘! 아닌데. 아, 엄마 바로 옆으로 슬쩍 나갔어. 아, 슬퍼. 저 슬퍼요. 왠 줄 알아요? 엄마 못 맞춰서.
너는 눈 감고도 할 수 있댔잖아. 왜 그래?
아니, 맞추는 건 눈 감고선 못하죠.
어, 뭐야. 아, 진짜.
누가 때렸어요?
몰라.
제가 때렸어요.
못 봤어요.
제가 때렸습니다. 저 삼 등, 삼 등이에요.
자, 이렇게 공격을 많이 했는데도
안녕, 레, 로젤리나.
와, 육 등이야.
저 일 등.
대단한데.
자, 다리 덜덜 뜨고 있어요.
너는 지름길을 알고 엄마는 지름길을 몰라서 그래.
아니에요, 저 지름길 아예 안 가고 있어요.
진짜?
여기도 지름길 아니에요, 제가 가는 곳. 여러분들, 제가 가는 곳은 지름길 아닙니다.
그래요?
네.
누가 일로, 누가 일로 가던데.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바나나. 아우, 마이 갓. 못 먹었다. 와, 진짜 또 이번에 칠 등이야?
삼 등.
아, 오 등이야.
오.
오 등이야도 기분 좋지 않아.
오 등은 또 웬일? 가자, 다음 레이스로 가자. 빨리 가자. 쓰리, 투, 원, 고!
여기는 하니비니가 연습 엄청 했던 곳이잖아.
네. 저 이, 어, 맞아요.
날라다니는 거.
어떻게 아셨지? 눈치가 빠르신데. 안 돼.
실수만 안 하면은 백 퍼센트 일 등인데, 우리 하니비니.
엄마 일 등이잖아. 엄마 일 등이에요.
하니비니가 실수를 안 하면.
맞아요. 저 실수만 안 하면 일 등은 가능합니다. 저 실수도 안 해도 눈 감고선 일 등은 가능해요.
아,
자, 제 화면을 잘 보십시오. 가자! 가자!
아, 떨어졌다.
가자!
우와, 나 이때 또 여기네.
가자!
아우, 회전.
일 등! 나이스! 야, 내 일 등 자리를 차지하지. 저 바로 로젤리나 때문에 바로 로젤리나 땄어요.
그랬어요?
엄마도 도와줬고. 아, 아, 안 돼.
와, 엄청, 엄청 길게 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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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아, 삼 등이다.
와, 삼 등 축하합니다.
아, 이 등이, 아, 그 떨어져가지고 안 떨어졌었으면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삼 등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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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의 삼 등을 축하합니다.
일 등에서 엄청 좋아하네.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납시다.